안녕하세요. 저는
동그라미 가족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스피드 비행기를 접어볼게요. 그럼 바로 관 시작합니다.
동그라미 선생님, 오늘은 뭘 접는 거라고요?
네. 스피드 비행기요.
근데 이거는 색종이가 아닌 것 같은데 그건 뭔가요?
에이포 용지요.
아, 에이포 용지는 손쉽게 구할 수 있지요?
네.
그 말을 하면서 좀 알려주면 안 돼요?
네, 근데 여기 가운데 선, 네, 뒤집어가지고 가운데 선을 맞추는 게 아니라 조금만 띄어서 접어주세요.
왜 조금만 띄어야 돼요?
어, 반을 접을 때 뭉치니까요.
뭉친다고요?
네.
흙이에요. 왜 뭉쳐요? <laughs>
아, 아니, 뭉치는 게 아니라, 아니, 붙으니까요. 붙으면 여기 한쪽 위로 올라오니까요.
아, 음. 우리 동그라미 선생님도 접을 수 있는 비행기니까 누구든 손쉽게 접을 수 있겠죠?
네.
동그라미 선생님, 종이접기 접은 지는 얼마나 정도 되셨나요?
네. 한, 얼마지? 한 달이나 넘었어요.
한 달 넘었는데 이렇게 잘 접는다고요?
네.
정말 대단한데요? 오늘은 가장 잘 접는 걸 보여주는 건가요?
네.
그게 뭐지요?
이것도 조금 띄워서 해요.
왜요? 또 뭉치나요?
아니요. 원래 이렇게 해야지 더 잘 날아요.
아, 더 잘 날아요?
네. 빙.
이거 밑으로 접어, 밑으로 보여주세요.
네.
끝이에요?
아니요.
설명 좀 해줘요.
이렇게 접고, 이렇게, 여기, 저, 여기를 이 선이 이 선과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
친구들이 못 들을 수도 있잖아요. 다 됐어요?
접고, 네. 이렇게 했죠. 이단 비행기예요.
이 단 비행기예요?
네.
얼굴 보여줘도 돼요?
네, 안 돼요.
얼굴은 보여주면 안 돼요? 그럼 밑에로, 밑에 놓고 찍 하세요.
이건 완성인데 테이프로 고정을 해줄게요.
테이프요?
네.
잠깐 테이프 가지러 갔습니다. 동그라미 선생님.
여기다가 많이 붙여야 돼요. 저 여기다가 가운데, 가운데와 여기 끝으로 여기 끝으로 붙여줘야 돼요.
어디요? 뭐 안 보이는데요?
여기야, 여기랑
좀 보여주세요.
여기, 여기 맨 끝에 랑 여기요.
세 개 군데를 붙여주는 거예요?
네, 여기 밑에도 똑같이요.
밑에도 똑같이 붙여주는 거예요?
네.
근데 왜 붙여요?
어, 음, 고정을 안 하면 이게 풀어져가지고 어, 잘 떨어져요.
네. 아, 그래요?
이렇게 됐죠. 그래서 뒤집어서 여기, 여기를 저, 또 붙여야 돼요.
네. 또 붙여요?
여기, 네.
꾸미는 거 같은 건 없어요? 뭐 그림을 그린다거나.
여기, 여기 한쪽을 얇게 붙여줘야 돼요.
왜요?
안 그러면 너무 붙어가지고 안 날아요.
안 난다고요?
네. 아주 조금밖에 안 나와요.
아, 주의해야겠네요.
여기도, 여기로 붙여야 되는데 아주 살짝만 붙여야 돼요.
아, 네.
반대쪽도요. 그리고 여기도 뜬 데가 있을 거예요.
네.
여기도 붙여줘요.
거기도 붙여줘야 돼요?
네. 여기도 얇게요.
얇게요?
네.
너무 많이 붙이는 거 아니에요?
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.
왜요?
이렇게 해야지 저 잘 나니까요.
그래요? 이거는 먼저 뭔 비행기라고요?
스피드 비행기요.
스피드 비행기요?
네. 빠르고 엄청 멀리 가요.
스피드 영어인데 무슨 말인지 알아요?
네.
뭐예요?
빠른 거요.
아니에요. 스피드는 속도라는 말이에요.
알아요. 그냥 그렇게 말한 거예요.
모르는 것 같은데요?
아는 거예요. 그리고 맨 뒤에도 붙여줘야 돼요. 이번에도 얇게요.
네. 거의 다 완성이 됐나요?
이러면 비행기가 완성이 됩니다.
우와, 멋지네요.
그리고 다, 다음에 이거를 접어볼 거예요.
그건 뭔데요?
이것도 스피드 비행기예요.
아, 비행기가 두 개나 되네요.
한번 날려보러 갈게요. 봐야지.
응?
날려보러 간다.